궁금한 백문백답. 신생아의 건강관리 및 의료비용 지원. 첫 번째, 건강검진 지원. 건강검진 지원. 질문. 신생아를 대상으로 해야 하는 건강검진에 대해 알려주세요. 답변. 지적장애 등 장애 예방을 위해 모든 신생아는 육 종의 선천성대사 이상 질환에 대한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기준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 가구의 신생아는 선천성 난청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청각선별 검사에 드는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선천성대사 이상 검사 지원. 선천성대사 이상 검사의 목적. 선천성대사 이상 검사의 목적은 선천성 대사 이상의 유무를 조기에 발견 치료함으로써 장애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여 영유아의 건강을 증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선천성 대사 이상 검사 지원의 내용. 검사 비용의 지원. 신생아는 한국인에게 발생 빈도가 높은 다음에 선천성 대사 이상 질환에 대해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페닐케톤뇨증, 갑상선기능저하증, 호모시스틴뇨증, 단풍당뇨증, 갈락토스혈증, 선천성부신과형성증. 광범위 대사이상 검사 오십여 종의 외래검사 시 본인 부담금의 일부 이만 원에서 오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출생 후 입원기간, 출생 후 이십팔 일 이내 동안 위의 검사를 하는 경우에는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생아 청각선별검사 지원. 신생아 청각선별검사의 목적. 신생아 청각선별검사의 목적은 선천성 난청을 조기 발견하여 재활치료 및 인공와우 수술 등을 연계함으로써 언어장애, 사회부적응 등의 후유증을 최소화하는 등 난청으로 인한 사회적 부담을 경감하기 위함입니다. 지원 대상. 시군, 구관할 지역에 주소지를 둔 가구의 신생아를 대상으로 지원합니다. 기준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 가구. 다자녀, 두 명 이상 가구에서 출생한 신생아는 소득 수준 관계없이 지원. 첫째로 출생한 쌍둥이는 다자녀로 인정함.
지원 내용 및 지원 기준. 신생아의 난청진단 의료비 지원 내용 및 지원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생아 난청 외래 선별검사비의 본인 부담금 지원. 출생 후 이십팔 일 이내에 실시하여 건강보험이 적용된 선별검사를 대상으로 합니다. 검사 방법 불문하고 일 회 지원이 원칙이나 재검 판정 등에 따라 추가 청력 검진을 위해 청각선별검사를 재실시한 경우에는 일 회에 한하여 추가 지원 가능합니다. 최대 이 회. 난청 선별검사 결과 재검 판정 후 난청 확진검사를 받은 경우 확진검사비의 본인 부담금 지원. 확진검사 결과에 관계없이 검사 비용의 본인 부담금을 합산하여 칠만 원 한도에서 지원합니다. 단, 청성뇌간반응 역치검사 또는 청성지속반응검사의 반드시 포함. 진찰료 등 검사 이외 항목은 지원 제외됩니다. 신생아 신고 및 등록. 신생아가 태어나면 보호자는 그분만 사실을 규제의료법 제삼 조에 따른 의료기관 또는 보건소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신생아 분만 사실 신고는 강제사항이 아니지만 신고를 통해 등록이 이루어지면 모자보건법에 따른 각종 지원 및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소 또는 의료기관에 임산부 신고를 해서 모자보건 수첩을 발급받은 경우에는 따로 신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신생아 등록이 이루어지면 신생아의 인적사항, 건강검진 및 예방접종 등에 관한 사항이 기재된 모자보건 수첩을 발급받으며 모자보건법을 근거로 시행 중인 건강검진, 예방접종 및 의료비 지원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유아 건강검진. 정부는 영유아의 건강 증진을 도모하고 건강한 미래, 인적자본으로 성장하도록 지원하기 위해 영유아 건강검진을 무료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영유아 건강검진은 출생 후 십사에서 삼십오 일, 사에서 육 개월, 구에서 십이 개월, 십팔에서 이십사 개월, 삼십에서 삼십육 개월, 사십이에서 사십팔 개월, 오십사에서 육십 개월, 육십육에서 칠십일 개월의 시기에 한 차례씩 실시합니다. 검진 항목은 문진 및 진찰, 신체 계측, 발달평가 및 상담, 건강교육, 구강검진 등으로 구성됩니다.